예, 안녕하세요. 국자재입니다. 아, 이곳은 치바현에 있는 야채를 주로 파는, 야채나 과일을 주로 파는 큰 슈퍼마켓입니다. 제가 여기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일본의 물가를 좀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제가 예전에 일본 물가가 굉장히 비싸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. 한국이랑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싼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, 제가 얘기를 늘 하지만 그냥 가격 자체만 보면은 한국이랑 비슷해요. 이를테면 뭐 버섯이 여기서 뭐 천오백 원이다 한국 돈으로. 그러면 한국도 천오백 원이야. 근데 양이 작아요. 그런 어떤 패킹 단위라든가 양 이런 걸 다 고려했을 때는 일본이 굉장히 비싸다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본이 얼마나 이 야채나 과일값이 비싼지 한번 <laughs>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그냥 농산물 직판장이에요. 근데 주로 육류보다는 야채나 과일 위주로 파는 곳인데, 제가 한번 가격을 한번 일본이 비싼지 싼지 한국이랑 비슷한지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아마 재밌을 거예요. 이게 귤이거든요. 귤인데 한 열 개 들어있어요. 열 개 들어있는데 삼백오십 엔인데 여기에 이제 부가세 십 퍼센트가 포함이 되면 거의 한 삼백팔십 엔, 그러면 한국 돈으로 거의 사천오백 원 하는 거예요. 귤 열 개 사천오백 원. 자, 요거는 레몬이 한 다섯, 네 개, 다섯 개 들어있는데 요게 한 한국 돈으로 한 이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. 예, 뭐 분위기 이런 분위기예요. 여기가 좀 야채가 신선하고 그래도 비싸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와서 장을 보는 곳인데, 자, 보세요. 가지. 자, 가지가 세 개 들어있어요. 세 개. 백구십 엔인데 여기 십 퍼센트의 그 관세가 또 붙죠. 그러면 뭐 이백, 이백 엔 좀 넘으면 한국 돈으로 한 이천오백 원 정도 되는 겁니다. 자, 오이 볼까요? 가는 오이. 자, 제 손이랑 비교해 볼 수 있어요. 자, 오이, 조그만 오이 세 개 들어있거든요. 요것도 한국 돈으로 이천 원이 넘어요. 한국에서는 이렇게 잘 안 팔잖아요. 이렇게 세 개, 한국은 보통 파 같은 경우 한 단, 두 단 이렇게 파는데 세 줄기가 들어있는 게 가격이 백사십 엔이니까 한국 돈으로 한 천육백 원 정도, 천칠백 원 정도 하는 겁니다. 자, 보시면은 요것도 배추 사분의 일 조각인데 한국 돈으로 한 천오백 원 정도 하는 거예요. 당근, 당근 두 개 들어있어요. 예, 한국 돈으로 한 천백 원, 천이백 원, 음, 하는 겁니다. <laughs> 예, 부추, 부추 요만큼이에요. 부추. 부추가 요게 백이십오 엔이니까 세금 포함해서 환율 적용하면은 한 천오백 원 정도 한국 돈으로 하는 거예요. 예, 주부님들은 특히 이거 딱 보시면 아시죠? 얼마나 비싼지, 일본이. 자, <laughs> 고추. 네, 딴 거, 아, 버섯 봅시다. 버섯. 요게 하나가 백사십 엔이니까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천칠백 원, 뭐 세금 포함해서 환율을 따지면. 아, 요거 다들 많이 드시죠? 이게 팽이버섯인가? 한국, 한국말로, 그죠? 요게 한, 하나가 요만큼이 한 천백 원 정도 하네요. 표고버섯. 표고버섯은 한 열 개 들어있어요. 열 개 들어있는데 한국 돈으로 하-, 환산하면 한 사천 원 정도. 예, 사천 원 정도 하고요. 아, 그래. 마늘. 자, 마늘 요거 하나예요. 요 하나. 하나가 한국 돈으로 한 이천삼백 원, 사백 원. 요거, 요 마늘 쪼가리 있잖아요. 한 열 쪼가리 들어있는데 요게 천 원이 넘어요. 여기 조금 비싼 편이네요, 요 마늘은. 호박이 사분의 일 조각이 한국 돈으로 한 이천 원 정도 합니다. 이 조그만 단호박 요게 작죠, 되게. 음. 사과 세 개 들어있는 게 한국 돈으로 한 오천오백 원. 뭐 사과야 뭐 또 종류별로 한국도 가격이 천차만별이라. 뭐 귤도 아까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귤도 한 열 개 들어있는 게 한 오천 원 정도. 음. 아, 이걸 뭐라 그러지? 이거 <laughs> 이 조그만 귤 있잖아요. 이걸 뭐라, 이제 한국말로 뭐라 그러죠? 요거 <laughs> 열 개 들어있어요. 오천오백 원. <laughs> 사백팔십 엔이니까 한 오천오백 원 넘는 거야, 이게. 아, 딸기가 있네. 뭐 겨울이라 하우스 딸기겠지만, 어, 딸기 한 열 개 들어있는 게 한국 돈으로 한 거의 한 팔천오백 원 이상 하네요. 음. 포도가 이게 한 만 원 정도. 요 포도 한 송이에 만 원. 굉장히 비싼 것 같지 않아요? 저기 특히 야채나 과일이 일본이 굉장히 비쌉니다. 이게 이제 일반 포도인데 아까 그건 좀 좋은 거고, 요게 이제 두 송이에 한국 돈으로 한 오천 원 좀 넘는 거죠. 아, 나니 그래? 음, 이게 뭐지? 음, 와이프가 뭐 잎사귀 먹어보라고 줬는데 맛있네. <laughs> 네, 보시다시피 여기는 조금 물건은 신선해요. 여기 요 지방에서 나오는 로컬 야채들이고, 그러나 대형 슈퍼에 비해서 그렇게 비싸진 않는데 또 싼 데도 아닌 것 같은데, 어찌됐건 간에 어, 포장 단위나 이런 걸 생각하면, 양을 생각하면 일본이 굉장히 비싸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토마토 같은 경우도 요거 세 개 들어있는 게 지금 한국 돈으로 한 사천오백 원, 예. 세금 다 포함하면.
제 생각에 육류 같은 경우는 조금 한국이랑 거의 비슷한 가격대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저는 일본이 물가가 싸다는 분들이 이해가 안 가요. 일본이 어떻게 물가가 쌀 수가 있지? 이런 식료품도 굉장히 사실 비싸요, 일본이. 뭐 외식 더군다나 비싸고요. 더 마-, 뭐 두말할 나위도 없고 이렇게 슈퍼에서 사서 해먹어도 사실 굉장히 비싸거든요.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저는 한국 사람들보다 오히려 여유가 더 없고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실질 소득이 더 낮다 이런 느낌을 받아요. 정말 일본 사람들 사는 게 여유가 없습니다. 뭐 하나 해먹으려고 해도 굉장히 고민해야 되고 세 번, 네 번 생각해서 물건을 구매를 하고 아껴 먹고 그래요. 이거 볼까? 예, 요거, 요것도 한 이천 원 정도 하네요, 한국 돈으로. 아, 상추가 있네. 상추가 요 정도 되는데 한국 돈으로 요것도 한 이천 원 정도 합니다. 상추 한 다발에. 네, 오늘은 제가 간단히 여기 야채 과일 가게에 와서 한국과 물가를 좀 비교해 보려고 간단 영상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국제아재였습니다. 아, 조금 샀네, 와이프가. <laughs> 제 생각에 여러분 한국이 살기 좋아요. 예, 물가도 아직까지는 많이 올랐어도 그렇게, 어, 비싸지 않고, 일본 같은 경우는 장바구니 밀-, 물가도 비싸고 바깥에 외식하는 것도 비싸고 다 비싸서 <laughs> 네, 한국이 살만합니다, 여러분.